장미꽃이나 넝쿨 식물들을 키워서 올리기 위한 지지대를 몇 개 만들어 봤는데요. 철사를 일일이 용접하려니 보통 일이 많은 게 아니네요. 리명 철망 90mm, 높이 150cm, 길이 10m를 구매해서 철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9칸을 세어서 철망 양끝 꼬아놓은 결속점을 해체해서 철망 한 줄을 돌려가며 빼줍니다. 분리된 9칸 철망 양쪽을 모아서 빼낸 철망 한 줄을 돌려가며 바느질해서 양끝단을 다시 꼬아서 결속하면 일단 끝. 간단하죠.
원형으로 만든 철망 안쪽에 동그란 철사나 FRP 국화지지대 같은 걸 용접하거나 케이블 타이로 결속하거나 철사로 묶어서 원형 테를 넣어서 넣어줍니다. 여기선 9칸이니 9mm 능력망 한 칸의 대각선이 127mm고 9칸이니 1140mm, 지름은 37cm네요. 이 원형 테두리 3개를 원형으로 결속한 철망 안에 팽팽하게 밀어넣어 세워줍니다.
이런 방식으로 좀 큰 걸 만들어 봤는데요. 43칸이고 지름은 2m, 높이도 2m입니다. 철조망 한 개론 안 돼서 두 개로 만든 다음에 합친 거예요. 이 머루넝쿨을 이 철망 쪽으로 올릴 생각인데요. 두 개로 만든 철망 유닛을 합치는 건 철사로 묶거나 용접하기도 번거로워서 스프링 와셔를 벌려서 다시 눌러서 조여줍니다. 생각보단 쉽게 되고 강해요.
상부 동그란 돔형은 43간을 둥글게 연결한 다음에 하부엔 지름 2m 링을 끼워서 못 움직이게 와셔로 결속해줍니다. 중간 부분에서 지름 1.3m 정도 링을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1.8m 주변에서 철망을 한 칸 건너서 스프링 와셔로 연결해주면 지름 1m가 되고요. 최상단 끝에는 지름 35cm 정도 링을 마지막에 끼워서 스프링 와셔로 묶어줍니다. 이러면 대충 동그랗게 나와요. 완성되었습니다. 참 쉽죠? 내년에 키워서 올릴 일만 남았네요. 재작년에 이 방법을 테스트하면 사진입니다. 고려 청자 같죠? 장미를 키워봤는데 만들어 놓은 걸 다 가려서 만든 게 부질없네요. 이건 용을 만들 생각인데요. 잘 될지 안 될지 해봐야 알 것 같아요. 용머리만 만들면 몸통은 이걸로 될 것 같은데 만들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.
이유는 시행착오를 했던 과정들인데요. 이 방법 전에 만들긴 했으나 좋은 방법이 아니었던 것들입니다. 손도 많이 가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모양도 맘에 안 들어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